실제 많이 안 드시는지는 <laughs> 확인을 해봐야 될 수도 있어요. 나는 적게 먹는다라고 하지만 생각보다 많이 먹고 있을 수도 있고, 적게 먹는데 자꾸 먹고 있다 이럴 수도 있거든요. 그래서 그럴 때도 소화가 좀 더부룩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식습관이나 먹는 걸 확인을 한번 해야 되고요. 내가 좋은 식습관이 있고 식사량도 적절한데, 그리고 음식이 크게 자극적이지도 않은데 소화가 안 된다 할 때는 이제 위장에 실질적인 문제가 있는지, 소화기에 다른 질환이 있는지 그런 원인들을 찾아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신경성 위염의 원인은 그냥 이름 그대로 스트레스라고 보시면 됩니다. 보통 신경성 위염이나 스트레스 위염이라고 얘기를 할 때는 내가 자꾸 소화가 안 돼서 혈액 검사도 해보고 내시경도 해보고 뭐 다 해봤는데 전혀 문제가 없다. 근데 나는 분명히 소화가 안 돼. 이런 증상이 있어야 되고요. 그리고 그게 스트레스 상황에서 혹은 신경을 많이 쓸 때 자주 생긴다. 이러면 신경성 위염이라고 볼 수 있거든요. 이름 그대로 스트레스가 원인이 돼서 소화의 부담, 그리고 속쓰림, 뭐 복통 이런 증상이 생기는 질환이 신경성 위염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. 보통 속이 쓰리다 혹은 뭐 복통이 생긴다 할 때는 그러니까 상부 소화기 쪽에서 생기는 경우가 있고요. 어, 대장에서 생기는 경우에는 위염이라고 보긴 힘들고, 대신에 이제 스트레스에 반응을 해서 과민성 장증후군처럼 설사 변비가 반복된다던가, 혹은 가스가 많이 찬다던가, 뭐 변비가 생긴다던가 이런 양상도 생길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소화가 안 되면서 단순 소화기 증상뿐만 아니라 두통이 생긴다던가, 눈이 상당히 힘들어진다, 피곤하고 뻑뻑하다던가, 혹은 어지러움이 생긴다던가 이런 증상도 동반이 될 수 있고요. 정도에 따라서 도움이 될 수 있겠죠. 이런 증상이 굉장히 오래되고 그리고 정도가 심하다고 하면 당장 스트레스가 없어진다 하더라도 회복되는 데는 시간이 꽤 걸릴 수 있습니다. 그런 경우는 치료를 하면서 빠르게 회복시켜 나가야 될 수 있고요. 스트레스성으로 시작을 했는데 그게 오래되면서 소화기 자체에 어떤 질환이나 문제가 생긴 경우에는 스트레스가 없어져도 계속 소화가 안 좋을 수 있거든요. 그럴 때는 치료를 해야 되고, 오래되지 않았고 증상이 아주 심각하지 않고 그런 상황에서 스트레스가 없어진다라면 증상이 빠르게 좋아질 수 있을 것 같습니다.